바로 윌정우의 김먹방 갈게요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먹방이나 하겠습니다. 근데 좀 시간 걸리는데. 도방할 방송이 두두. 아, 이건 방송 껐네. 제 방송 다시 보기 틀어놓겠습니다. 응? 아, 유튜브에 제 알고리즘에 그게 나왔어요. 윌문일답. 이거 틀어놓으면 되겠다. 딱 십팔 분짜리네. 이거 하고 돌아오면 되겠다. 갔다 오겠습니다.
이름의 뜻 벌써 난관인데? 내 이름의 뜻이 뭐더라? 바를 정 어질 현일 거거든요. 팬들은 모르는 나의 습관 버릇 파르르 서가지고 그 이제.
반갑습니다. 오, 너무 큰데? 오늘의 밥. 아니, 간장계란밥 해먹으려 했는데 엄마가 순댓국을 사오셔서 그냥 아쉬운 대로 스크램블만 하고 나머지는 집 반찬. 아니지? 아니, 순댓국이면 업그레이드인데? 어? 뭐 이상한데? 맛있겠죠? 야무지게 먹겠습니다. 아, 근데 김치가, 제가 김장김치 좋아하는데 엄마가 사왔어요. 와, 스크램블 개맛있다. 내가 했지만 개맛있다. 어, 김치가 너무 큰데? 어묵튀김? 응? <clears throat> 맛있는데? 음, 맛있다. 한입 하실래요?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네. 모르겠다. 나 스크램블에 계란, 김치, 김장김치 얹어서. 와, 국밥에 그 국밥에 지금 밥을 말아 먹을 시간이 없어요. 반찬이 많아. 아, 근데 김치가 진짜 개맛있다.
김치, 저는 갓, 갓 담근 김치를 좋아해요. 김장김치. 좀 익으면은 너무 시더라고요. 그래서 익은 김치는 잘 안 먹어요. 김치는 보쌈이죠. 전 저 족발을 잘 안, 좀 안 좋아해요. 보쌈, 호, 족발 불호 가끔 먹는데 그 약간 매콤한 불족발 그런 것만 먹습니다. 매운 걸 원래는 잘 먹었다가 근래 들어서 좀 뭐랄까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겠다는 취지로 잘 안 먹었더니 좀 맵찔이가 됐어요. 다음날에 속이 아파서. 국물 리필이요? 음, 사실 지금 이미 끝나가는 시점이라. 스크램블 노하우. 기름을 많이 친다. 약불에 한다. 달군 다음에 달걀 세 개 푼 그릇을 한 반 정도 투하해서 비비고, 익을 때쯤 한 번 더 붓고 비비고, 뭐 별거 있나요? 제가 스크램블 하는 걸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배웠거든요, 아빠한테. 아빠가 스크램블 해주셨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배워가지고 한 초삼 때인가 그때부터 일주일 동안 스크램블만 먹었어요.
한 번에 막 보면은 이게 약간 보면은 지금 아 이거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뭔가 수분기랄 게 없어요. 뭔가 그런 것 같아요. 날것이 약간 섞어, 섞여줘야 수분기가 있고 좀 부드러운 것 같은데 스크램블 하는 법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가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. 전 제 식대로 합니다. 아빠한테 배운. 김치가 서운해하기 전에 바로 먹을라 했는데 김치가 너무 크게 잘라져 있네. 청주에 지금 옆에 무심천이라는 곳이 있거든요. 저희 집 옆에. 거기가 벚꽃 필 때마다 청주에서는 가장 유명한 곳이에요. 벚꽃이 예쁘게 펴가지고 그래서 지금 좀 남아있을 거예요. 어제도 좀 남아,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무심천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입을 못하겠어요. 거기 무슨 벚꽃보다 사람이 더 많아. 집 바로 옆인데도 못 가요. 솔직히 그렇게 막 보고 싶지도 않고. 아, 껍질. 껍질을 넣었네. 껍질도 다 영양분입니다. 아, 배불러. 진짜 이렇게 먹고 빈둥거리다가 둥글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미 살짝 둥그러졌어요. 배불러도 김은 못 참지. 바로 윌정우의 김먹방 갈게요. 안 된다. <clears throat> 김이 너무 커. 이게 아닌디? 김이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거? 김이 너무 큰데요? 이건 변수다. 김이 딱 그 플라스틱 용기 안에 들어가 있는 김이면 됩니다. 생각보다 밥이 많네. <clears throat> 이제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복귀해야죠. 음식 좀 치우고 오겠습니다.
어, 가지 마.